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오늘은요, 천공성연대기가 오픈을 했는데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트 느낌이 확 납니다, 여러분들. 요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꽤나 괜찮아 보이는데요. 왼쪽 상단에 VIP가 우선 있어요, 여러분들. 오픈을 하기 전에는 4명까지 장수가 출전을 하고요. 오픈을 다 하게 되면 10명까지 출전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밑에 보면 보라색 게이지가 차는데 이 보라색 게이지로 스킬이라든지 영웅을 뽑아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스킬 90짜리 한번 써봅시다. 오, 괜찮은 것 같은데? 저는 이런 느낌 좀 좋아하는 편이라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뽑기도 중요하긴 한데요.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다 보면은 캐릭터가 하나 두 개씩 해금되는 방식으로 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중요한 건 또 뽑기로 뽑을 수 있겠죠. 자, 누구를 뽑아볼까? 자, 여기서 할아버지 한번 뽑아보고. 요, 센데? 자, 캐릭터만 뽑아봅시다. 아, 머리 위에 이런 식으로 필살기가 또 그려지면 그걸 쓸 수도 있구나. 와, 영웅이 많네. 이게 영, 마, 요, 신 이렇게 하고 각각의 캐릭터가 있는데요. WSR이 가장 높은 등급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또 캐릭마다 이렇게 장비를 착용할 수 있구나. 스킬도 존재하고요. 레벨업을 통해서 또 진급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자, 진급을 누르면은 와, 투력과 공격력, 생명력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야, 여기 자동 있네, 여러분들. 야, 자동을 클릭을 하면은 지금부터 우리는 알아서 그냥 진행되는 거 쳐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차라리 자동이 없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 야, 또 없으면 좀 허전하기도 하고. 이왕 자동 넣어놓을 거 공격이라든지 진행 속도도 빠르게 하는 부분 있잖아요. 2배라든지 3배 이런 식으로 해놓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너무 양산형스럽나요, 그러면? 그리고 저희가 컨트롤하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방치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일정량 부분이 진행되면 수령을 누르면은 방치했던 부분에 관련된 보상도 받을 수 있는 것 같고요. 10번을 소환하면요, SR 조각 30개를 주고요. 80회를 소환하면은 SSR 조각 80개를 또 준다고 하니까요. 많이 그냥 뽑아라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자, 1회로 뽑아볼게요. 무료로 주는 것 같아요. 아, 역시 화련 줄 줄 알았다. 자, 화련까지는 받아냈고요. 자, 흑귀 조각, 소소 조각, 귀마 조각, 또 귀마 조각. 이번에 완성된 캐릭터를 주네. 위풍 A등급이요. 오, 동요. 조각이 아닌 캐릭터는 이런 식으로 일러스트가 나오고요. 조각 같은 경우는 조그맣게 나오네요, 여러분들. 야, 이런 식으로 수련의 탑도 내가 지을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그래갖고 이걸 지은 다음에 이 안에 들어가가지고요. 레벨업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연구도 할 수 있고. 와, 일반 스킬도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고요. 돈을 들여서 연구, 요것도 연구, 연구, 연구 이렇게 올리면 또 치명타적인 부분이 또 올라가고, 여러분들 총 데미지도 올라가죠. 게임상 재화가 꽤 많이 필요하겠는데, 여러분들 오픈이 안 된 스킬 같은 경우는요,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다 보면 자동으로 오픈되는 시스템입니다. 자, 여기서 덱을 구성해야 되는데 공격이 현재 지금 2명에다가 법사가 2명인데 탱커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자, 탱커로 이렇게 바꿔주고요. 덱을 어느 정도 구성하냐에 따라서 깬다 못 깬다가 또 나눠지기 때문에 조율을 좀 이루는 게 좋겠죠. 자, 옆에 쫓아다니는 물병 같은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거는 사전예약 보상으로 주는 템인데요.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요. 우선은 수력이 올라가더라고요. 야, 이 할아버지 세네.
개인과 이야기를 나누고.
와, 우선 캐릭터 레벨이 11레벨이 올라가면은 영웅을 하나 더 뽑을 수 있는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거기까지 한번 쭉 한번 진행해 봅시다. 자, 11레벨이 오픈이 됐고 공격을 누른 다음에 이 부분이 또 오픈이 됐죠. 아까는 안 열렸는데 다음 오픈하면 17레벨까지 올리고요. 여기에서 공격하는 걸로 넣어주고, 야, 이러니까 뭔가 좀 있어 보이는데 전투 한번 진행해 봅시다. 아무리 좋은 카드를 갖고 있더라도요, 이 보라색 게이지가 차지 않으면 뽑지 못하기 때문에 상황에 맞춰서 덱을 잘 구성해야 될 것 같아요. 초반이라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11레벨 되면요, 보물탐험, 정의의 모직, 거북성 수호, 태양의 유적, 지옥수행, 오, 엄청 많은데? 이런 식으로 오픈이 됩니다. 던전이요. 자, 밑에 보이시죠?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거나 레벨을 달성하거나 또 레벨을 올리거나 자연스럽게 하나씩 하나씩 해금되는 그런 던전 모습이 보여요. 자, 보물탐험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를 내가 직접 참여하는 게 아니라 파견 형식이구나. 30분 정도 지나면 이 부분이 알아서 끝나는 거고요. 만약에 즉시 완료를 하고 싶으면은 12개의 gemstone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눌러볼게요. 자, 오픈을 하면은 뭐 좋은 게 나오는 건가 이게?
왜?
제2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자동으로 방치를 해놓으면은 제가 얻을 수 있는 템이라든지 경험치를 먹을 수 있다 했잖아요. 자, 기본적으로 3시간까지는 누적이 되지만 확장이 있습니다. 확장할 수 있는 확장권이라든지 다이아로서 영역 보관량을 올릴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가속 부분을 눌러주면은 180분의 자동전투 보상을 한 번에 그냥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야, 요거 그냥 현질하면은 레벨업도 빠르겠다. 한번 받아봅시다. 가속을 이렇게 쫙 하죠, 여러분들. 이게 180분을 gemstone으로 먹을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수령 누르면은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야, 이거 하면 할수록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캐릭터가 좀 많이 늘어나고 스테이지가 가면 갈수록 좀 어려워지기 시작하면은 덱을 정말 잘 구성해야 될 것 같거든요. 등급이 높은 캐릭터도 좋겠지만은 조합이 잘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이 16비트의 감성을 정말 잘 살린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설프게 화려하게 만든 것보다는 이런 도트 감성으로 만든 거 꽤나 괜찮아 보입니다, 여러분들. 자, 공격 속도라든지 진행 속도를 좀 빠르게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은 우선 자동 시스템이 있다는 거와 VIP 시스템이 있다는 거, VIP 시스템이 분명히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유저한테 어느 정도 혜자스러운 게임성을 보여줄지는 조금 더 진행해봐야 알겠지만요. 잠시 진행을 해봤을 경우에는요, 소소하게 킬링타임으로 괜찮아 보이는 게임입니다. 생각보다 보상도 꽤나 괜찮게 많이 주고 있고요. 자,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플레이하시는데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13레벨이 되면은 길드도 만들 수 있다고 하니까요. 길드에 관련된 컨텐츠 궁금하시면은 제가 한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염.